필옵틱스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옵틱스는 뭐 반도체 장비주, 또 이차전지 뭐 장비, 레이저 커팅 뭐 이런 거 하는 회사인데요. 지금 올라가는 거는 꿈의 기판인 유리기판, 글라스, 글라스 기판, 어, 유리기판 소재로 지금 날아가는 거예요. 이 뭔데? 유리기판이 뭔데? 꿈의 기판이다. 현재 원래 쓰고 있는 건 플라스틱 기판이죠. 자, 일단 반도체 사, 이 반도체를 사용하다 보면 열이 많이 발생돼요. 근데 플라스틱 기판은 휘어집니다. 휘어지고 전력 소비가 그러다 보니까 전력 누수가 많아요. 유리기판을 쓰면요, 일단 삼십 퍼센트 정도 전력 누수를 막아요. 그 다음에 단단합니다. 안 휘어져요. 예. 그래서 아, 이게 뭔데 그렇게 대단하냐. 이제 에이치비엠 그리고 고성능 컴퓨터인 에이치피씨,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개막되면서 뭐 지금 시스템 반도체뿐만 아니라 메모리도 고성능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제 에이치비엠 포까지 진출하고요. 그리고 요거를 연결하는 신경망인 씨엑스엘, 어, 요것도 팔 차선 도로까지 설치해야 된다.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어, 거기다가 기판조차도 여러분들 초록색 기판 떠오르시죠? 컴퓨터 저기 열어보면은 초록색, 어, 기판 위에 반도체들이 얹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걸 유리로 바꾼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더 고성능으로 가는데, 어, 핵심적이다. 이거 이, 이제 앞으로는 필수예요. 그래서 인텔도 여기다가 일조 원을 투자해가지고 지금 유리기판 개발 중이고요. 삼성도 이미 예진역부터 글라스 기판에다가 투자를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달 십 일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씨이에스 이십사에서 글라스 기판 시제품을 저기 선보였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성전자는 글라스 기판을 양산하겠다 발표를 했어요. 자, 글라스 기판을 삼성전자가 만들면은 가장 수혜주가 얘입니다.
그 글라스를 레이저 커팅해야 되는데 반도체용 레이저 커팅 기술이 얘가 우리나라에서 일 등입니다. 필옵틱스가. 그래서 글라스 기판 수혜주입니다. 예. 앞으로는 그냥 이 시대로 가는 거예요. 이제 초록색 플라스틱 기판은 역사의 뒤안길로 없어지는 거예요. 더 고성능, 더 에이아이 가속기, 초고성능 반도체 하이엔드 기, 이제 제품에는 싹 다 유리기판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건 진짜 미래 얘기인데요. 우리가 에스에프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미래인들이 사용하는 휴대폰이 어떻습니까? 투명합니다. 투명한 유리를 하나 들고 있는데 거기에 막 글자가 뿌 뜨죠. 이런, 이런 거 미래 영화에 많이 나옵니다. 투명한 폰, 이거 필수죠. 예. 지금은요, 케이스를 투명하게 만들어도 안에 녹색, 녹색씩 내장 다 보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점점 유리로 가버리면은 이제 진짜 투명한 그 미래형 폰이 이제 앞으로 구현되는 시대도 올 수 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일본, 인텔, 인텔은 이천삼십 년까지 글라스 기판을 만들겠다. 삼성은 야, 우리는 이십육 년까지 만들겠다. 앞으로는 이 시대로 가는 겁니다. 이제, 이제 과거가 아니에요. 이제 미래로 가는 거고, 이 아주 필수적인 반도체 이제 필수적인 기판으로 이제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아, 하나 빠뜨렸는데 얇아요. 기존의 글라스 기판보다 반 이상 얇아요. 유리기판을 쓰면은. 어, 장점이 많죠. 무조건 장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기술력을 요한다. 그리고 그걸 매끈하게 커팅해야 된다. 어, 그래서 필옵틱스가 상당히 앞으로 유망한 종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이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자, 일월 달에도 선착순 오백 명 모집해서 아주 중요한 수익들, 큰 수익들 안겨드렸고요. 이월 달에도 지금 여러분들 신청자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궁금한 종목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영상 새롭게 남겨가지고 다 진, 정밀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리마 에이치큐 삼십구 퍼센트 먹었는데요. 지금 또 좋은 게 on-device 에이아이 경량화 관련해가지고 갤럭시 폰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 뭐 이런 재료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제주은행은 육십칠 퍼센트 아주 큰 수익 먹었는데요. 시중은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통주식수가 되게 작아요. 저 피비알 종목인데요. 아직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드렸고요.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오일, 오 거래일 만에 사십이 퍼센트 수익 내드렸는데요. 아기상어 제작사 더 핑크퐁 컴퍼니가 상장한다, 뭐 이런 재료가 한번 불었었고, 저출산 관련주로 뭐 아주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파운드리 회사인데 티에스엠씨의 우리나라에 아주 물량 받아가지고 만드는 회사죠. On-device 에이아이 관련 재료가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수익 이렇게 났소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실제로 증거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문자 받아 사이트입니다. 요, 요 메뉴 요렇게 찍으면은 메뉴 다 나오고요. 어, 요 깜빡깜빡 오른쪽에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사이트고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면은 이월달, 자 일월달, 일월달 가면은 그 전에 추천드렸는 것도 흥구석유, 캡스톤 파트너스 다 수익 많이 났고요. 슈프리마 에이치큐 딱 보여드리면요, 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렸고, 요게 지금 두 가지 재료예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래 가지고 추천드렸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 전자여권 판독 시스템 요거 도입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on-device 경량화 관련 이슈가 아직도 있습니다. 차트로 한번 딱 보여드리면요. 자, 요날 좀 올라갈 때 플러스 한 십몇 프로 날 때 추천드려가지고 결국은 상쳤어요. 그리고 조금 더 먹자, 이게 지금 한방짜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눌림목 기다렸다가 한방 딱 칠 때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삼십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시켜 드렸고요. 제주은행 한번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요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상세한 이유들 다 코멘트 해드립니다. 문자로는 이유까지 달아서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야 얼마 사냐 얼마 파냐 이것만 좀 아시면 되죠. 처음 상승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추천 딱 드렸고, 기가 막히게 상승이 빠바방 날라갔을 때 고점에서 목표가 딱 달성시켜 드렸고요. 요 뒤에 또 좀 갈 수 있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너무 저평가요. 회사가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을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렇게 해서 딱 선착순 오백 분한테 드린데 오백십 분한테 보내드렸죠. 예, 조금 뭐 인심 좀 더 써서 많은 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요렇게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눌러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도 좋고 갈 수 있는 뭔가 한 방이 있는 종목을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딱 드려서 추천한 위치 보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딱 들여가지고 날라갈 때 팔아라, 뉴스 뜰 때 팔아라. 예, 요렇게 해서 출산 장려 정책, 지금 정책 이슈 테마가 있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오백십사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오픈엣지가 날아가기 전에 딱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뒤에 더 갔습니다.
요거는 올해는 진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설계하는 데가 팹리스 회사고 그걸 시공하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티에스엠씨의 물량을 받아서 파운드리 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입니다. 여기가 날아가기 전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날아갈 때 팔아드렸다. 그 뒤에 더 갔어요. 더 갔지만 더 가는 거는 까치밥이다. 안전한 구간에만 먹자, 이런 거고요. 이런 재료가 살아있고 확실한 종목들은 나중에 물리더라도 또 갑니다. 뒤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올해 완전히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선착순 오백 분 해서 제가 또 다음 종목 또 날아갈 수 있는 거, 또 재료가 좋은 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추천드리고요. 일월달, 일월 말, 이월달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도 다 날라갔고요. 예, 이렇게 큰 수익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신청 주십시오. 궁금한 종목, 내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또 삼월 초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